네, 안녕하세요. 콩입니다. 오늘은 토핑 젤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 토핑, 섞을 종이 2장, 레진, 핀셋, 이쑤시개. 다음 이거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그 젤리, 그 얼초 껍데기 있잖아요. 그걸로 만들었는데 아직 이거 안 발라가지고 오늘 못 그거 해주겠네요. 말르면 제가 언제든지 찍어서 동영상 찍어서 보여줄 테니까 기다리세요. 얼초 껍데기에 오늘도 만들어 볼 겁니다. 똑같이 그래. 물감도 필요하네. 오늘은 보라색 물감하고 분홍색 물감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섞어보겠습니다. 종이 한 장에 먼저 잘 보이게 이렇게 해서 레진을 좀 부어주세요. 레진 이제 다 써가네. 만들거나 사야겠나. 내가 거죠. 이거 네 거네. 잠시만. 이렇게 부어준 다음에 순서에 상관없이 자기가 만들고 싶은 색깔 있잖아요. 죄송합니다. 색깔로 부어줘서 섞어주세요. 저는 이거 두 개를 하려 했는데 분홍색 밑으로 하겠습니다. 이게 화장지. 화장지.
안녕하세요.
분홍색을 이렇게 섞어줄게요.
물감, 물감,
저는 죄송합니다.
아니요, 이거 남자를 만들어 조금만 이렇게
섞어주세요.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뭐를 내가 틀어놔서 좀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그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침대를 안 만들
이걸 너무 진하게 해도 이상하고 너무 이상하진 않지만 저 취향에는 너무 진하면 좀 그렇잖아요.
침대를 안 만들 아니요.
그러니까 저는 연하지도 않고 진하지도 않게 하겠습니다.
아하. 안녕하세요. 오늘은 햄버거를 만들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햄버거
조금 더 섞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모형에다가 해주시면 좀 부어주세요. 반 정도, 저번처럼 반 정도 부어주세요. 저는 토핑 그거니까 토핑 그거 상관없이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데에다가 넣어주세요. 조금 넓은 데다가 이쪽에다가 넣었습니다.
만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이쪽에다가 할게요. 이쪽에다가.
안녕하세요. 김영입니다. 오늘은 피자를 만들 건데요. 이름은 만들어주겠습니다. 먼저요.
죄송합니다. 잘 안 보이시죠?
이거를
지금 안 맞아가지고 옮기고 옮기고 하는 중이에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전 여기에다가 할 거예요.
이렇게
부어주세요.
조금만
이제 반 정도 했으니까 그만 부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주고요. 이거를 조금만 더 주고요. 이렇게 이거를
이 종이는 접고 토핑을 이제 한 개 넣어볼 건데요.
만들 때는
토핑을 지금 한 개 넣어주세요.
어차피
저는 지금 한 개를 넣겠습니다. 핀셋으로 자기가 넣고 싶은 토핑을 넣는데요. 저는 예쁘게 하기 위해서 이거 롤케이크 토핑을 한 개 넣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끝, 끝, 끝,
롤케이크 토핑. 죄송합니다. 넣었어요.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셨으면 또 이 레진을 종이 한 장에다가 또 레진을 부어주세요.
죄송합니다.
이제 제가 보라색을 할 건데
이렇게 하면 이런 색깔이 나올걸요. 자, 주세요.
보라색을 짜세요. 아, 너무 많이 짰다, 맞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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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자꾸 떨어뜨리죠. 섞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갈색이 나올 거예요. 갈색이 나올걸요? 한 방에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섞으셨으면 또 저 함 안에 넣어줄게요.
이것도 확실하게 안 돼요. 죄송합니다. 이거를 고무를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만 뜨거운데 좀 한 다음에 한 개
토핑이 밖으로 튀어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또 토핑을 한 개 더 넣어줄게요. 저는 블루베리 토핑을 한 개 더 넣겠습니다. 제일 이게 마지막 토핑이에요.
이렇게 됐어요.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제 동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게 마르면 동영상 찍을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 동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거 할 테니까 좀 기대해 주시고 저 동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